우, 아싸.
여기 앉아주시고요.
아싸, 단솔님이랑 팀이지.
앉아주시고. 도프님 여기 앉아주시고요.
단솔님 잘하니까 괜찮을 거야.
저쪽에.
도프님, 조드님, 단솔님. 크.
<laughs>
뭐야?
아, 왜, 왜, 같은데 둘 다.
뭐, 어?
아, 진짜.
맞아.
아,
아, 뭐, 아니, 뭐. <laughs> 뭐 하냐고, 이 사람들아.
아니, 아니, 앞으로 안 가. 아니, 앞으로 안 갈게요.
아, 저거 빨리 먹어.
점프! 점프! 아!
아, 뭔 날도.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부탁드립니다. 자, 됐죠? 뭐 하냐고.
아니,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자, 빨리 설치하세요.
내가 안 했다고! 내가 안 했다고! 내가,
진짜 얘 공 죽여버린다.
왜 안, 왜 안 타짐? 나 아니야.
내가 안 했다고!
빨리!
아,
죄송합니다. 스위스 정도는.
자, 어서, 어서, 빨리. 자, 저기 있어요, 조드님, 저기.
근데 활로 쐈는데 카트가 없어.
빨리.
자, 어서 빨리 앉아주세요.
아이씨. 도드, 아, 도드린다. 도프야 뒤질래? 쟤 학, 이걸로 대가리 확 뚫어버린다.
자!
아, 지금.
야, 넌 로고 쓰지 마라. 내 방송에도 지장 있어.
자, 준비되셨죠?
여기 언제까지 앉아 있습니까?
자, 어서 하세요. 어.
자, 시작하죠.
뭐, 여기서?
아니요, <laughs> 무슨데요.
쓰리, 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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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나오세요. 저쪽이, 블, 저희,
아이씨.
죄송합니다. 쓰리를 같이 해가지고 컷해가지고.
저희가 레드팀으로 하겠습니다. 어, 두 분이 블루팀 하세요. 블루팀 기지는 여기, 블루팀은 여기입니다. 야, 저, 여기 계세요. 시작하기 전까지. 자, 얘 공이 따라오세요.
음.
네네.
좀 멀리 가야 합니다.
아, 잠깐만.
야, 우리 빨리 하자. 지금 진행만 육 분 했어, 육 분.
아, 빨리, 그니까. 아까 왜 자꾸 마인카트를 맞추고 있는 날인데.
야, 그거는 삼십 초밖에 안 지났어. 단순아. 우리 도프컴퍼니 게스트.
자, 저기 레드팀 기지.
나 피 없는데? 피 안 차.
제가 장거리 마시 서버를 열어서 제
와.
시간 차요?
멤버들이랑 했었는데요.
알아서 하세요.
근데 보이스톡을 해야 되는데 한, 한
어, 진짜
자, 준비!
핸드폰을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자, 준비! 게임 시작! 게임 시작했습니다.
뜬뜬, 뜨르든.
양띠.
<laughs>
좋은 자리가 있지.
네.
빰빰, 빠밤.
저 단술님과 조드님의 이름표.
와우. 어, 잠깐만.
아,
여기 분명?
죽으냐!
그렇지. 그렇게
아,
어디?
나도 간다.
피가 뭐다, 씨.
도포 맞아라!
음.
도포 맞아라!
어, 단소리다, 저거.
자, 일단.
집에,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 단솔님.
깜짝 놀랐잖아. 단술님은 뭐예요?
깜짝 놀랐잖아요, 단솔님.
너무 희한하게 하시네.
죽어라!
오.
아, 얘 한 방에 와!
아.
어, 뭐야.
내가 한 대를 먹어서.
퍼스트 킬 쩐다.
아, 뭘, 뭐 눌렀어.
야!
자.
빠생, 크크. 아, 단솔님 도와주세요!
내 피브이피를 진짜 못해. 내가 그냥 마크를 잘해.
뭐,
꺼정.
미친!
와, 예, yes.
옆지나가지?
와, 다들 하이파이브.
자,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짝!
무슨 방송을 맞춰!
<laughs>
야하, 야.
자, 자, 거기 블루팀 기지 있죠? 거기 블루팀 기지 그 방에 블루팀 기지 있을 거예요.
내가, 이거,
단솔님, 단솔님!
네.
죄송한데 생존해요.
싫은데요.
아, 생존 없다고.
아, 생존 재미없어.
아, 나 정말
아,
자,
애교 부리지 마.
빨리.
토할 것 같아.
자 지금 도프님,
아, 제발요, 생존.
도프님, 빨리 님 기지로 돌아가세요.
생존해요. 생존해요, 생존.
님 기지로 빨리 돌아가시죠.
생존해요.
도프님 그 방 저기 집이로
생존. 생존.
아, 도프님이 좀 미치신 것
집으로 빨리. 자,
생존.
같아요, 여러분.
생존.
씨발.
지금 학교에서 같이 방송을 따로따로 하고 있는데,
생존.
뭔 생존이야, 생존은 제가 할 거예요.
생존. 야, 티엔티를 웹테러 하고 싶어.
따생, 어? 뭐라고?
근데, 근데 티엔티 쓰면 레오, 뭐냐.
내가 병들의 사지를 찢어.
어!
내가 니놈의 사지를 찢어버리겠다.
<clears throat>
자꾸 이름 까지 말고, 잠시만. 내, 내 이름 다 알려놨는데.
니가 깠잖아.
땡큐에서 방송 일 년 했는데 켰다.
떨어질 뻔했어.
자, 되셨나요?
이게 안,
그냥, 그냥 하세요, 안전모드. 자, 거기, 도, 도프, 조드님, 조 방위로 가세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저게?
응.
아, 나 진짜.
조드님, 조드님.
조드 퍼스트 킬 했을 때 완전 쩔었어.
조드님, 조, 조드님, 도프님, 조드님 잠깐 따라가세요.
아, 잠시만요.
안전모드.
아직은 시작 아니죠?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가 여러분 블루팀 기지고요.
이거, 어,
저 예콩님 레드팀으로 돌아오세요. 거기서 한번 주무시면 돼요, 오늘.
네네.
어, 아, 저기.
아, 뭐 노래 틀어놓고 하면 안 되나? 말 없을 때 심심하지 않나?
안 돼, 안 돼.
그러니까요.
안 돼.
어머머머.
죽임이야 했는데.
어, 목소리가 크다.
자, 자, 조, 자, 자, 도프님, 그 방 안으로 들어가세요.
자, 시작하죠. 예.
기지 안으로.
예.
네, 거기서 자,
알겠습니다.
야, 쟤 뭐야.
들어갔습니다. 어, 깜짝이야, 뭐야.
아, 뭐야, 아닌데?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지.
뭐지?
니놈을 봤다. 다이아 갑바 끼고 있는 니놈을 봤다.
왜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벗을게, 벗을게, 벗을게.
아, 뭐지?
벗을게, 벗을게.
자요?
네, 주무시면 됩니다.
왜 안, 아.
어. 자, 주무시, 주무시고 계시죠?
나 투구 벗을게. 투구하고 다 벗을게.
음.
이상한데, 벗는다니까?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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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벗음. 다 벗음.
다 머슴.
왜 그래? 예콩.
아, 귀신인 줄? 아, 진짜 흑흑공.
그냥 시작이죠?
네.
이렇게 조용히 들어와.
간다!
방송한다고 배려해주는 거야?
으아! 두두두두. 와, 야, 총 스크립트! 썩은!
쓸모없어요?
썩었네! 야, 개!
뭐라죠?
말, 야, 말이,
그거 안 맞아요, 저한테. 지금, 게다가, 지금 난이도까지 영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안
야, 말이,
빠생!
맞습니다.
오!
자, 팀 데스매치 아닙니다.
야, 말이 안 나온,
팀 서바이벌입니다.
빠생!
야, 이거 왜 이래? 왜 안 돼?
지금 조드만 남은 거지? 야! 단솔 빨리 와! 뒤에 조드!
뒤지지!
뒤로
아,
와우! 단솔 하이파이브! 후!
자, 여러분.
짜!
자, 이상에서 방송을 마칠까요?
방송이요?
마칠까요, 솔직히.
마시지 마시죠.
자꾸 져가지고 재미가 없는데.
제시를 해.
네, 재시작.
잠만, 잠만요. 저, 저 피를 좀 채워야 될 것 같거든요?
이번엔 총 스크립트 없죠.
써봤, 써봤자 쓸모가 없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있는, 여기 검 빼고 모두 착용하세요. 여기 이제 기지에 아마 물품이 있을 건데 검 빼고 착용하세요.
검 빼고 착용하라고요.
네.
깜 빼고 작용하라고요.
검은 하시면 안 돼요.
어디 있어요, 거기?
여기, 여기, 여기 갑옷.
어딨어요, 이게?
여기 갑옷.
아하.
아하. 어, 재밌네.
뭐야.
사투리도, 사투리 쓸 줄 아나?
몰라.
이거 많이 쓰니까.
뭐야.
네는 사투리도 쓸 줄 아는데, 음, 뭐, 쓰제, 도프님은? 도프님은 쓸 줄 모르제.
야, 친구 그만하자.
<laughs> 미안.
자,
아니, 왜 말로만 쓰면 왜 나가?
빨리 시작하자!
자, 준비하시고요. 아,
나가요!
Ready, go.
이거 어떡하지?
누구야?
제발.
고기 두고 갈까? 레모나?
왜 안
잠깐만!
되잖아.
잠깐만, 저거!
저거 맞으면 뒤집니다.
아, 야, 방송 끊자. 재미없다.
뭐 재미가 없어.
나만 재미없냐?
아, 나 진짜 <laughs> 겁나 재밌는데, 지금?
여러분, 지루하실 것 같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콩님 방, 예콩, 예, 예콩님 방송에서 봬요. 지금 이 영상이 제가 한번 보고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올라간다면 제 방송에서 뵙고, 안 될 것 같으면 유튜브에.
좀, 우와.
아, 야, 야, 너 왜 네 실명을 올려가지고 말할 수 없게 하냐?
아, 괜찮아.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이었나? 마인 서바이벌이었나? 마인어택. 맞아.
아, 맞아. 마인어택 치면 나와요.
마인어택 치면은 나올 거예요. 거기 실명이 변명을 써있는데,
뭐야? 뭐야, 얘, 얘 뭐야, 이거, 이거 사기야, 이거 뭐야?
조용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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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조용해봐.
<laughs> 다시 해봐. 이거 뭐야, 이게.
아, 자, 예콩님 성함이 써있을 겁니다.
깜짝 놀랐네.
어, <laughs> 맞추는데.
야, 이름, 이름상으로 은채라고 떠있으면 그거 보시면 돼요.
아, 나 그냥 그거 오 분, 팔 분 막 이렇게 돼 있으면 그거 보시면 돼요. 구독, 구독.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 꾹꾹.
아,
안 돼, 응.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야, 인사의 마지막으로.
빠이요.
빠이염.
도프님은 제 방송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나중에 뵙죠, 여러분. 뿅.
뿅.
자, 나 이름.
자, 지금 조드님 안 되세요?
아, 더럽게 재미없네, 진짜. 더럽게 재미없네.
무결곡이 안 돼.
아, 너 방송 중이지?
어.
아, 자. 아, 되는 게 없어!
자, 어.
빨리 시작하자!
안 돼.
시작!
시작.
원, 투, 쓰리, 포.
자, 다음, 야, 이번 판 끝내고 바로, 어, 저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이거 이거.
야생.
네네.
제가 맵 열게요, 또.
와라, 조드.
조드 어디 있는 거?
위리주기.
조드, 와라.
없어.
아니, 조드는 아니. 조드는 없고 도프지.
응? 조드님 나가?
응, 조드는 있나봐.
이게 아니지,
삼, 아니, 삼 대 일이란다. 이 대 일이야?
응.
What the? 어, 이 노래. 맨정신. 도프 잡으러 간다.
도프라니, 조드지.
뒤에 있는데?
야, 단수라, 조드지.
아, 맞.
내가 나갔는데. 어?
도프님이 저기 있어.
나갔다니까, 나? 아, 나 나갔다고.
자, 그럼 야생합시다, 여러분.
맞아.
그래요.
그래, 야생 한번 들어갈게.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 다 모여주세요. 이거 끝내고. 야생으로 다시 해요.
네, 자, 저만 일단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프님이랑, 어, 나가셨고요.
나 들어갈게, 야생 한번.
여기까지, 어, 끝내도록 할게요.
응. 조드님 들어와요, 얼른.
야생하지 좀.
여러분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게임캐스를 깔으신 분이라면 제 채널 들어가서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지금 몇 년 동안 방송하면서, 어, 알게 된 제 멘트입니다. 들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예콩님 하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아, 꺼.
뭐라고요?
아, 자, 빨리 모여주세요.
자,
마지막 인사하고 가게. 아니, 저기, 저기 하게.
네, 아직 조드님은 지금 에러 때문에 못 들어오십니다.
잠시만, 나갈게.
뭐지?
잠시만.
독부의 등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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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요! 나 왜 때려요? 아프잖아요!
<laughs> 야, 야, 죽여!
들어! 아!
죽여!
나이! 아.
<laughs> 아, 내가 공격한 걸로 됐냐, 왜? 아니, 빨리, 빨리 모여요, 일단은.
자, 모이세요.
이거 십, 헐. 십오 분 넘, 넘을려요, 빨리.